레노버 샤오신 헤드 프로 12.7 2025아그네틱 키보드 및 스탠드 국립 펜슬로 스토리지 트랙패드 2차 보호 케이스 121600원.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버보비에 있어요. 레노버 샤오신 헤드 프로 12.7 2025 아그네틱 키보드 및 스탠드. 국립 펜슬롯 스토리지 트랙패드. 2차 보호 케이스 121600원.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버보비에 있어요. 레노버 샤오신 헤드 프로 12.7 2025 아그네틱 키보드 및 스탠드. 국립 펜슬롯 스토리지 트랙패드. 2차 보호 케이스 121600원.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비에 있어요. 레노버 샤오신 헤드 프로 12.7 2025 아그네틱 키보드 및 스탠드 독립 펜슬로 스토리지 트랙패드 2차 보호 케이스 12만 1,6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비에 있어요. 레노버 샤오신 헤드 프로 12.7 2025 아그네틱 키보드 및 스탠드 독립 펜슬로 스토리지 트랙패드 2차 보호 케이스 12만 1,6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비에 있어요.